욥기 7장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6장에서는 욥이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7장에서는 그 대상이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신세에 대해 한탄하다가 그 한탄의 대상이 하나님이 됩니다. 욥은 인생이 고통의 연속이며 순식간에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주님께 하루빨리 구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또한 욥은 주님이 왜 이렇게 사람에게 집착하시면서 끝없이 징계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한탄합니다. 그럴 가치가 없으니 그냥 내버려 두시라고 요청합니다. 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인생에 대한 탄식. 인생이 땅 위에서 산다는 것이 고된 종살이와 다른 것이 무엇이냐? 그의 평생이 품꾼의 나날과 같지 않느냐? 저물기를 몹시 기다리는 종과도 같고 수고한 삯을 애타게 바라는 품꾼과도 같다. 내가 바로 그렇게 여러 달을 허탈 속에 보냈다. 괴로운 밤은 꼬리를 물고 이어갔다. 눕기만 하면 언제 깰까? 언제 날이 샐까 마음 졸이며 새벽까지 내내 뒤척거렸구나. 내 몸은 온통 구더기와 먼지로 뒤덮였구나. 피부는 아물었다가도 터져버리는구나. 내 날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지나가니 아무런 소망도 없이 종말을 맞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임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내가 다시는 좋은 세월을 못 볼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다시는 나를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눈을 뜨고 나를 찾으려고 하셔도 나는 이미 없어졌을 것입니다. 구름이 사라지면 자취도 없는 것처럼 스올로 내려가는 사람도 그와 같아서 다시는 올라올 수 없습니다. 그는 자기 집으로 다시 돌아오지도 못할 것이고 그가 살던 곳에서도 그를 몰라볼 것입니다. 욥에게 있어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은 마치 고된 종살이 품꾼의 삶과 다르지 않습니다. 고된 노동 끝에 안식을 기다리는 종같이 수고한 후 삯을 기다리는 품꾼같이 욥도 그의 고통이 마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나지 않기에 괴롭기만 합니다. 잠자리에 있을 때에도 깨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러나 몸은 구더기와 먼지가 가득하고 피부는 부러터져 온전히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밤은 이렇게 긴 반면 낮은 베틀의 북보다 더 빨리 지나가 하루하루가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이제 7절부터는 하나님을 향한 욥의 탄식 기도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이 한낱 바람에 불과하니 지금 상황이 바뀌지 않으면 그는 좋은 세월을 볼 수 없다고 한탄합니다.
허무하게 죽으면 어느 누구도 그를 볼 수 없고 주님도 그를 찾을 수 없게 됩니다. 구름이 자취도 없이 사라지듯 그도 죽으면 집으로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욥은 하나님께 자신을 빨리 구해달라는 것입니다. 7장 11절부터 21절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탄식. 그러나 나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없습니다. 분하고 괴로워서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바다 괴물이라도 됩니까? 내가 깊은 곳에 사는 괴물이라도 됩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를 감시하십니까? 잠자리에라도 들면 편해지겠지, 깊이 잠이라도 들면 고통이 덜하겠지 하고 생각합니다만 주님께서는 악몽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무서운 환상으로 저를 떨게 하십니다. 차라리 숨이라도 막혀버리면 좋겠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살아있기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습니다. 나는 이제 사는 것이 지겹습니다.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제발 나를 혼자 있게 내버려 두십시오. 내 나날이 허무할 따름입니다. 사람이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그를 대단하게 여기십니까? 어찌하여 사람에게 마음을 두십니까? 어찌하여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셔서 순간순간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까지 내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렵니까? 침 꼴깍 삼키는 동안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까? 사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관욕으로 삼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주님의 짐으로 생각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내 죄악을 용서해 주지 않으십니까? 이제 내가 숨져 흙 속에 누우면 주님께서 아무리 저를 찾으신다 해도 나는 이미 없는 몸이 아닙니까? 욥은 까닭없는 고난을 겪고 있기에 가만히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마치 자신을 바다 괴물쯤으로 여기시는 것 같다고 불평합니다. 마치 주님이 자신을 위협적인 존재로 여기시고 계속 감시하는 것처럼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자리에 들면 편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꾸 악몽을 꾸고 무서운 환상이 그를 깨웁니다. 그래서 욥은 차라리 죽는 길이 더 낫다고 여깁니다. 그러니 더 이상 자신을 괴롭히지 마시고 내버려 두시라고 요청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사람을 너무 마음에 두시고 관심을 갖는다고 여깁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을 시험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의 표적이 되었기에 침을 삼키는 순간까지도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설령 자신이 죄를 지었더라도 그것이 주님께 얼마나 해를 끼쳤길래 이렇게 자신을 표적으로 삼으시고 괴롭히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죄를 지었다면 그 죄를 간단히 용서해 주시면 되는데도 용서해 주지 않으시고 괴롭히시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욥에게 주님은 용서하기보다 징계하시기를 더 좋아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곧 죽게 되면 주님이 아무리 용서하시려고 하셔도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빨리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고통 때문에 죽고 싶어하는 마음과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공존하는 욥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도 삶이 너무 고통스러워 죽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부르짖음은 오히려 살고 싶다는 외침입니다. 살고 싶지만 고통을 견딜 수 없어 죽고 싶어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탄식하며 불평하는 것도 살고 싶어하는 몸부림입니다. 그러니 함부로 내가 가진 신앙의 잣대로 남의 고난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신이 겪는 고난은 오직 스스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취할 태도는 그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내 탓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신앙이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 불평하고 탄식하는 것도 신앙입니다.